재밌는 거 골랐네?
아이, 뭐, 뭘 재밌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사기인데.
아, 그니까, 어, 재밌는 거 골랐네. 음,
재밌고 세죠, 이거.
그래?
베이가 베인이 사기예요, 사기예요, 지금.
음, 아, 그래? 아, 그니까 내가 솔랭을 그렇게 많이 안 하니까, 내 메타를 못 따라가긴 해, 지금.
아, 사람들이 모르는 거죠, 뭐.
그래? 오케이. 그럼 뭐 미드갱은 없긴 한 거지, 이거.
이거, 와서 딸 수 있을까 잘 모르겠네요.
음, 오케이. 일단 알아놨어.
이게, 이게, 이게 챔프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수, 좀 순둥이 챔프라서.
음, 음, 귀엽네, 뛰어다니는 게.
너에게 고통을 안겨줄 악마가
어, 귀엽네.
검은색과 파란색에
야, 재밌어 보인다.
고통을 안겨줄
어, 재밌어 보여.
아, 자, 형, 그, 이게 장점이 leash가 오지거든요?
아, 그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이스 먹으면요, 이거 leash가 오져요, 진짜.
너 더블유 찍을래?
예, 찍어도 돼요.
아, 그래? 오케이. 한 방에 죽진 않겠지? 내 이랑?
예.
오케이.
어.
<laughs> 살짝 위험했지?
<laughs>
아, 피가 좀 많이 나네, 이거.
죽는 거 아니죠?
아, 내가 성장방어로 찍었거든.
<laughs>
피가 좀 다네.
leash가 약간, 불안정이,
아니, 달긴 다네, 이게, 피가. 나 안 다는 줄 알았지.
어, 좀 꺼갖고 집 가는 거 아니죠?
아니야, 형은 항상 full jungling이야, full jungling. 어떻게든 돌아.
오.
이게 피가 원래 이렇게 많이 들었나? 음,
아이, 원래 그래요, 그거.
그래?
이거 좋은데, 이거?
어, 많이 해본 거 아니었어?
어, 전 시즌에 조금 해봤죠.
음, 전 시즌.
한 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본기가 돼 있네. 음, 좋아.
오, 형, 형, 이거 경험 딸 수 있다.
어?
이거 순둥이 챔프인 줄 알았는데, 생각 외로 세요.
그래? 형 피랑 마나 한번 봐줄래?
어?
뭐, 형 뭐 카직스랑 싸웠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까 싸웠어, 싸웠어. 카이스 그거 봐요. 개피야, 개피. 야, 뭐야, 근데 그, 우리 블루가 없네?
예?
<laughs> 우리 블루를 누가 먹었냐, 이거? <laughs> 블루 어디 갔냐, 이거? 이제 봤네, 이거. 야, 이렇게 피를 한번 봐주고 지원핑 찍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지. 이러면 지원핑 안 찍을 그 엄두도 안 나겠지, 뭐.
해보신 거 맞죠?
어? 아, 형, 그냥 자르반이야, 자르반. 알잖아. 출반 이십삼 세 알잖아.
음. 어, 왜 이렇게 라인전이 힘들지?
편하게 해, 편하게. 어차피 한타는 형이 그냥 다 부셔버리니까 걱정을 하지 말고.
형 진짜 베이가는 한타의 지배자예요, 그냥.
편하게. 그래? 갈리오 원콤 되냐?
당연하죠. 누가 압니까, 그거? 위험한데, 이거?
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못 가드립니다.
너 따위 보겠다. 야, 나 짱 뜬다, 이거.
살짝 상당히 위험해 보이거든요.
아니야, 보냈어, 보냈어.
Yes. 음. 오!
오케이. 라인을 같이 밀어줘야겠지, 형? 용기가 한번 했어, 형이.
음. 형, 밀어주는 거 맞죠, 그거?
아, 라인 밀어주는 거예요, 이거. 아, 밀어주는 거야, 이거. 기본기야, 원래.
씨에스 먹는 거 아니죠?
어?
씨에스 먹는 거 아니죠?
패시브 평타, 까비. 아이, 뭐야?
어?
줘봐, 감사하잖아.
잠깐만, 잠깐만. 형, 저 지금, 저, 저, 저 지금 일 인분은, 일 인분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지, 이 자식아!
그렇지. 기본기야, 기본기. 항상 기본기야. 알겠어?
어? 이거 아닌데? 형들. 이거 아닌데?
음, 살았으면 됐어, 살았으면.
나이스.
이렇게 파밍은 어떻게 하긴 했거든, 이거?
약간, 그 전판 자르반 있잖아요.
음. 음.
그 느낌이 살짝 나거든. 잠깐만.
씨, 형 육렙 찍힌 후부터 어떻게 하는지 봐봐, 게임을. 자, 어떻게 부셔버리는지 딱 봐, 그냥. 근데 블루는 내 거긴 하다? 야, 뭐야, 야, 롬, 롬이 상당,
예. 형, 형 죽으면 제 거.
롬이 괜찮네, 이 친구들, 이거. 야, 이거 온대, 온대, 온대.
이거, 이거 되나, 이게?
야, 이거, 이거.
이게 돼? 이거 아닌데, 이거? 어?
나, 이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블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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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랭. 어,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이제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졌다. 아니, 이거, 이거 누구 오더? 이거 오더 누구예요?
난 아니야. 그래, 먹어라. 먹어라! 씨! 어딨냐?
어? 아.
<clears throat> 아, 어차피 내가 top 그, 키워놔가지고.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음.
다 키워놔가지고. 블루 먹을래?
예.
그렇게 해야지 나쁘지 않게 해주네. 키워준 값을 하네. 음. 그럼 정레들 빨리 뛰어봐야 되긴 하거든?
나쁜데요?
아, 잡았어, 잡았어. 형은 필갱이야, 필갱. 갱커야, 갱커. 알잖아.
오. 첫 성과.
뭐? 이 새끼가 이거. 첫 성과?
<laughs>
정레들까지 먹으면 두 번째 성과.
형, 뭐 확실해요?
아, 형은 무적이야, 무적.
어, 형. 거기에 누구 가거든요? 맞죠, 그거? 맞죠? 어, 아닌데? 나이스.
오케이. 됐어. 만족. 아, 핑크 바로 들켰다, 이거.
이렇게 핑, 이거 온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거 개사기인데요, 베이가?
그래?
원석이 형 시켜야겠다, 이거.
<clears throat> 아, 이거 핑을 많이 찍으시긴 하네, 이거. 야, 빼야 되는데? 가려고 하는데.
음? 음? 음, 안 좋은데?
버려, 버려.
어, 잠깐만, 캐논 텔 있는데, 이거, 까지.
근데 캐넨텔 못하는 상황이긴 하다.
아, 이거 타면 그냥 터질 것 같긴 한데. 가볼래요? 저 걸어가고 있거든요.
내가 살짝 봤어.
텔 안 탈래. 저 걸어가고 있어요.
나 궁 없거든?
끝까지 가능?
안 된다, 안 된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탑이 조졌다.
타이밍 나오냐, 이거? 봤다각인데. 올 수 있냐, 이거?
예, 갈리오 노궁이거든요?
어, 다이브 하면 나와.
저 핑와에 걸렸어요. 하고 있음. 일단 이거 갈리오 텔 있어요.
음.
할라면 빨리. 뺀다. 저 가고 있거든요. 얘 노플인가?
얘 풀은 모르겠다. 없는 것 같은데?
얘나. 이거 빨리, 이거 빨리죠, 빨리죠? 뭐야, 뭐야, 뭐야. 정신 나갔는데? 어?
아, 탈이 풀이 없다.
이게 죽어? 트, 트, 트타 안 되나, 이거?
<laughs> 아, 나 가야 돼, 가야 돼. 레벨 팔이야, 이거.
나 왜 이렇게 약해?
왜 이렇게 캐릭이 느릿느릿하냐, 이거?
<laughs> 우리 다 느려요, 지금.
아, 이거 게임 아쉬운데.
다 red 먹고 bottom 딱 가서 bottom 터트리면 지지. mana가 원래 이렇게 부족한가요, 캐릭이? 야, 여기 뭐 왔다.
누구, 누구, 누구.
여기 뭐, 뭐 있다. 블리츠인가? 블리츠다.
어, 이거죠.
그렇지. 기본기야, 기본기 항상 기본기.
노플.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애매한데, 너무?
형은 간다.
텔, 텔, 텔.
여기 세. 나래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전멸구?
나 가고 있다.
커버 좀 커버.
아, 먹을만하다, 이거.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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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노플, 노플, 갈려, 노플, 갈려, 노플.
좋아, 좋아, 죽여, 죽여, 죽여. 베인, 베인, 베인.
죽여, 다 죽여버려, 지금.
앞으로, 나르.
나를 풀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풀궁 써줘, 풀궁 써줘, 제발.
아, 아쉬워.
한번 봐주자. 저폴로 한번 뛰어봐야겠다. 방금 네가 갈려 잡았냐?
예.
갈려 거였지.
아, blue, blue, blue 저한테 있어요, 예.
오케이.
오, 포블 깼다. 응, 이거 깨져?
음, 깨자.
좀. 얘 점프 못함. 아이고. 더블.
<laughs> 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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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그렇지. 누구 텔이야, 이거는. 아, 갈려. 와, 이거 개센데요, 그냥?
방금 트림 풀 쓴 거냐?
못 봤어요. 그래도,
풀 쓴 거 같은데.
응? 응?
하지마, 이 새끼야. 오.
오. 뭐야, bottom 누가 가? 해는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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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말해. 아, 이제 좀 할만하네. 신발이랑 딱 제풀 뜨니까 할만하네.
미드에 막 블리츠랑 카이소 그러지 않겠죠?
블리츠 bottom이었어.
씨가 뒤져, 이씨.
블리츠 bottom. 어, 캐는 왜 이렇게 잘하냐?
와. 뭐 형보다 아니구나.
뭐?
아, 아니야.
아, 얘기해, 얘기해, 편하게.
아, 형보다 못한다고요.
그래. 아이, 그건 뭐, 다 아는 사실 그렇게 또 얘기를 한 번 더 하네. 알잖아. 어.
당연하죠.
아니, 뭐, 방금은 나만큼 하긴 했어. 그러니까 나랑 견줄만 했어, 방금은. 어.
저,
어, 그건 알겠어.
뭐 제가 뭔 말하려는지 알겠죠?
알지.
그렇, 그, 예.
견줄만 했다 정도를 표현하려고 했는데 그게 말이 헛나간 거잖아.
예, 예, <laughs> 잘못 말한 거죠.
어, 그래. 형은 다 알아. 형은 다 이해하고. 난 이거 잡아. 이거 봐. 아니, 조금 부족해, 조금.
안 되네. 아, 살짝 부족하네.
음. 형은 잡았어, 저거를 그냥. 살짝 부족하다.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위는 일단 나은 것 같긴 하거든?
아, 예, 막을 수 있어요, 이거.
그래?
어, 이거 두텐?
걔는 노공이긴 해. 막았네. 야, 좀 힘들어 보인다?
저요?
음.
굉장히 쉬워요, 지금. 보이는 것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 저 완기했거든요, 지금. 박격포 쓰면 그냥 다 죽어요, 지금.
<clears throat>
음, 이게? 형, 카이스 어딨어요?
알스 몰라. 위쪽 갔을 거야. 여기 있을 듯?
여기 있다. 어? 가보자, 가보자, 이거. 안 되나?
가는 중, 가는 중.
아이고.
그래도 싸움 괜찮아 보이는데?
저 스턴 없어요, 지금. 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할만함, 할만함. 페이크. 이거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스턴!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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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나이스.
뭐야, 이거 앞점프야.
그거지.
와보실래요, 이거?
깨? 거의, 그러면 엔간하면 깰 거야.
깰 수 있어요, 이거.
어, 엔간하면 깰 거야.
와, 이거 첫판인데 좋네, 이거.
와, 좆다 약하다. <laughs> 다리가 그냥 계속 죽네, 계속 죽어. 계속 죽고, 핑은 좆다게 찍어요, 그냥. 아, 근데 top 자르반 하다, 이게 정글 자르반 하니까 진짜 허수아비다, 그냥. 영이네, 딜이 그냥.
어? 어?
봐줄게, 봐줄게. 카이스도 옆에 있다.
아! 정글 차이.
뭐? 봤어? 뭐, 뛰는 거 안 보여?
<laughs> 아, 속, 속마음, 속마음, 속마음.
아, 속마음. 이 새끼가 이거. <laughs> 속마음이 나왔어?
아, 죄송합니다.
어. 아이, 괜찮아. 형, 형한테 괜찮아. 형한테 괜찮은데. 또 앞으로 또 살, 살 길이 많을 텐데. 어. 또 잘 준비해야지. 형은 괜찮아.
넵.
형은 너그럽잖아. 근데 인생 살면서 이제 너그러운 사람만 있는 거 아니거든, 형처럼. 음.
주의하겠습니다.
그래. 앞으로 또 많이 살아야지, 또.
바론 치실래요?
어.
바론?
어? 아, 형은 스마트폰 접은 적 없긴 한데, 한번 쳐볼래?
고고고.
형은 접, 접은 적 없긴 해. 형이 롤을 한, 어, 육 년 정도 했거든?
어?
육 년 하면서 한 두 번 정도 뺏겨봤어, 두 번 정도.
믿습니다.
음, 편하게 해, 편하게. 근데 이거, 아무도 안 오긴 한다, 이거.
이제 살짝
이거.
싸워봐요, 그거.
일로 와봐, 이 자식아, 일로 와봐.
고고고고고. 서!
타리쿵이다, 이 자식아, 타리쿵.
뭐야. 어, 바론, 바론, 바론.
가자, 가자, 바로 가자. 야, 밑에, 밑에.
캐논, 캐논!
야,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어, 이 자식아. 계속 가봐요, 이거. 우와, 멋있는데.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멋있기만 했어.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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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이거 뭐해, 저거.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뭐야.
바론, 바론, 바론.
야, 빨리 나와, 나와.
<laughs> 아, 이거 안, 아, 안 된다, 안 된다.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이 자식 다 맞아줬더니 또 먹어, 이거를? <clears throat>
어? 아니, 날 잡을라 해? 와봐.
아, 지원을 너무 많이 보내네, 이거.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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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정말 줄 시간이 없네, 이거. 지원을 너무 많이 보내가지고.
저희 핑이 한 구십 퍼센트가 타릭 같은데요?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정신 못 차렸다, 정신 못 차렸다.
형, 그, 끝까지 가봐요. 뭐, 바론.
길막이야, 형은 길막. 길막이야, 항상. 어, 길막이야, 길막.
바론, 바론, 바론. 카이스 뒤졌어요.
길을 그냥 부셔버린다고.
아니, 아니, 바론 쳐, 이거.
아, 스마 칠 초긴 하다, 이거.
카이스 없, 카이스 없어. 아야, 바론 치지, 그냥?
먹자, 먹자, 먹자. 얘 노플.
기다려, 기다려. 어?
갈 수 있거든, 이거?
저 이거 원콩 가능. 이거 돼요, 이거?
음, 돼, 돼, 돼. 이런 거 한, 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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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탈이 빼란 빼! 어? 자식들, 이거, 씨. 야, 손우현. 손우현! 빼라. 아니, 빼라니까. 아. 그러니까, 빼라고 오더를 내렸는데, 안 빼잖아, 애들이. 아니, 오더를, 오더를 내려야 될 거 아니야, 오더를.
그 다, 단순한 그 사고일 뿐인 거죠, 지금은.
어? 아니, 그러니까 오더를 내가 내렸는데, 그게 안 따라주네, 이거, 사람들이, 이거.
<laughs> 아, 그, 아,
이거 이쁘, 야, 밑에, 밑에, 밑에!
어, 어?
아, 존나 아프다. <laughs> 야, 뭐야, 케인 죽었어.
이거 와봐요, 이거 와봐요.
형 도망치고 싶긴 하거든.
진짜 오지게 세거든요, 지금.
오케이, 데캡 보이드?
중력이 지금 팔백오십이에요.
갈리오 노플.
어? 새끼, 어? 새끼.
살려줄게, 살려줄게. 무조건이야, 무조건 얘 노플. 죽여, 그냥. 편하게 죽여, 편하게.
야! 박격포 떨어지면 그냥 죽는 거야.
죽여, 그냥. <laughs> 야, 뭐야, 방금.
<laughs>
야, 죽여! 죽여! 그렇지, 박격포!
봐봐, 이렇게 걸린다니까, 이렇게. 이게 베이라, 이게 베이가라고.
나쁘진 않네.
이게 형이랑 하면서 처음 해보는 거긴 한데.
그래, 아, 그니까 형이랑 했을 때 그냥 편하게, 편하게. 알잖아. 막탄 형 거다, 까비.
아비. 어, 굉장히 좋은데, 이거?